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에 단 삼 분이면 됩니다. 찬물 십 초, 햇살 삼십 초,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오늘도 건강한 아침 맞이하셨나요? 저는 김남수입니다. 올해 칠십삼 세, 내과 의사로 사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제가 깨달은 건 단 하나였습니다. 진짜 건강은 병원이 아니라 매일 아침의 습관에서 만들어진다. 여러분, 혹시 매일 아침 약을 드시나요? 저도 이십 년간 혈압약을 먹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이 단 삼 분의 루틴으로 제 혈압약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약이 아니라 숨이었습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제 친구 박 선생은 이 이야기를 듣고 한참을 웃었어요. 이 선생, 자네 나이 들더니 건강식품 장사하려나? 하지만 육 개월 후 제 의료 기록을 보고 놀랐습니다. 수축기 혈압 백오십에서 백삼십으로, 이완기 혈압 구십오에서 팔십으로. 담당 교수님께서 물으셨죠. 이 선생님, 운동 시작하셨어요? 약 바꿨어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아침에 숨만 바꿨습니다. 여러분, 저는 의사입니다. 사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병원에 오는 이유의 칠십 퍼센트는 잘못된 아침 습관 때문이라는 것을요. 특히 새벽 응급실로 실려오시는 어르신들, 대부분 아침에 갑자기 쓰러지십니다. 왜일까요? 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아침만 되면 머리가 띵하고 심장이 쿵쿵거려요. 일어나자마자 어지러워서 벽을 잡았어요. 아침에 화장실 가다가 쓰러질 뻔했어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여러분, 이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밤새 누워 계시던 몸이 갑자기 일어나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이십에서 삼십까지 급상승합니다. 심장은 놀라고 혈관은 긴장하죠. 마치 자고 있던 사람을 갑자기 깨우면 놀라는 것처럼 우리 혈관도 똑같이 놀랍니다. 제가 사십 년간 환자분들을 보며 확신한 게 있습니다. 아침 첫 삼 분을 잘못 쓰면 혈관이 십 년 늙고 반대로 제대로 쓰면 십 년 젊어집니다. 단 삼 분입니다. 이 삼 분이 하루의 혈압을 결정하고 평생의 건강을 바꿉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이제부터가 핵심입니다. 펜과 종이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제 아침 루틴은 딱 세 가지입니다. 숨, 손, 햇살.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눈을 뜨셨나요? 좋습니다. 그런데 절대, 절대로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침대에 그대로 앉아서 손을 배 위에 올려놓으세요. 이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걸 느끼세요. 가슴이 아니라 배로 숨을 쉽니다. 이제 천천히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입으로 가늘게 마치 촛불을 끄듯이 이걸 삼 분간 반복합니다. 들숨 사 초, 날숨 육 초. 처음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분만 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겁니다. 이 단순한 호흡이 무엇을 할까요? 교감신경을 안정시켜 혈압 급상승을 막고 심장 리듬을 고르게 만듭니다. 여러분의 심장에게 천천히 괜찮아, 준비할 시간을 줄게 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이제 일어나셔도 됩니다. 천천히 벽을 짚고 일어나세요. 화장실로 가셔서 세수하기 전에 이것부터 하세요. 손목을 찬물에 십 초 담굽니다. 하나, 둘, 셋, 열. 시원하죠? 이건 단순한 세정이 아닙니다. 우리 손목에는 체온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손목을 식히면 뇌가 인식합니다. 아, 체온이 내려가네? 혈압을 안정시켜야겠다. 자연스럽게 혈압이 내려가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것만으로 아침 어지럼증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세수를 하셨죠? 거울 앞에 서세요. 그리고 창문을 여세요. 아침 햇살을 얼굴에 비춰보세요. 단 삼십 초면 됩니다. 햇빛이 눈으로 들어가면 뇌에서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에요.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들죠. 그뿐인가요? 밤에 잠도 잘 오게 됩니다. 이 세 가지 루틴, 숨 삼 분, 손목 찬물 십 초, 햇살 삼십 초, 합치면 오 분 안에 할 수 있습니다. 이 삼 내지 오 분이 하루의 혈압, 리듬을 정상화합니다. 자, 좋은 습관을 말씀드렸으니 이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십 년간 환자들을 보며 건강을 망치는 습관 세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선생님, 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부터 마셔요. 안 됩니다. 빈속의 카페인은 교감신경을 강하게 자극해서 혈압을 이십 이상 올립니다. 커피는 아침 식사 후에 드세요. 최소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신 후에요. 찬물로 샤워하면 정신이 번쩍 들어요. 그 말 맞습니다. 하지만 너무 위험합니다. 갑작스런 찬물은 모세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킵니다. 어지럼증 심하면 실신할 수도 있어요. 특히 심장이 약하신 분, 혈압약 드시는 분은 절대 하지 마세요. 미지근한 물로 시작하세요. 약 먹고 바로 시장 가요. 이것도 위험합니다. 혈압약은 복용 후 삼십 분이 지나야 제대로 작동합니다. 약 먹고 바로 움직이면 약효가 나타나기 전에 혈압이 오르죠. 약 먹고 삼십 분은 집에 계세요. 그 시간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신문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약보다 먼저 숨부터 바꾸세요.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수백만 원짜리 건강식품도 아니고 매일 헬스장 가는 것도 아닙니다. 아침에 단 삼 분, 손목에 찬물 십 초, 햇살에 삼십 초. 이 짧은 순간들이 하루의 혈관을 지키고 평생의 건강을 바꿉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일어나시면 이렇게 해보세요. 눈 뜨고 삼 분 숨 쉬고 손목 차게 하고 햇살 받으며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오늘 삼 분 내 심장을 위하여. 저는 칠십삼 세입니다. 하지만 제 혈관 나이는 오십 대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삼 분이면 됩니다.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있다고 했습니다. 공복 커피나 갑작스런 냉수 샤워, 약 먹고 바로 외출은 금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루틴을 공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건강을 받아가시고 행복한 인생 되세요.